자, 이번에는 what이 아니라 how로 바꿔줘야겠고요. 자, 여기는 were가 아니라 was. Who tells, whose, whose가 아니라 who나 whom으로 바꿨어야죠. Whom도 돼요. 자, 이거는 which가 아니라 who고요. Causing, were feel, were를 빼시고 resemble, 그 다음에 informed, 아, informed가 아니라 inform, 그 다음에 that을 what으로 또 바꿔야겠고요. 그 다음에 or가 아니라 nor, invariably, what is, how was influenced. 아, 여기는 was를 빼야 되겠고요. Culturally, disgusting, it, triggering, triggering이 아니라 triggered. 자, 앞에서부터 한번 쭉 봐보면, 자, 여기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완전하죠? 삼형식 완전. 그렇기 때문에 what이 아니라 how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What은 뒤에가 불완전해야죠. 자, 그 다음에 얘가 주어고요. 여기가 이제 동사 자리가 되죠. 동사 자리. 근데 이제 이게 단수니까 example이 were가 아니라 was를 써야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목적어가 없어요. 아리조나의 그가 아는 여성 이렇게 들어가는데 목적어 없으니까 이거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나 whom. Who는 whom 대신해서 쓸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아리조나를 꾸며주는 게 아니라 이 여성을 이중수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ich가 안 되고 who를 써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는 여기 she가 문장 주어고 served가 동사, 샌드위치가 목적어. 이거는 이렇게 꾸며 들어가는 준동사 자리가 되겠죠. 동사 자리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구조에서는 일단 좀 내려볼게요. 자, only after, 이거 only 도치가 사용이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강조구가 되고요. 자, 그 여주인은 이렇게 여기가 이제 동사가 되는 거죠. 도치구문은 의문문의 어순을 따라가니까. 자, 그 다음에 what으로 바꿔야 되는 이유, that절이 시작했는데 여기가 이제 that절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what절 주어를 쓴 겁니다. 근데 왜 what을 썼어야 되느냐? it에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그들이 방금 먹은 것 이렇게 들어가고, 자, 이거는 neither 때문에 neither A nor B, A 혹은 B도 아닌, A도 아니고 B도 아닌 이거죠. 자, invariably 한결같이라는 뜻의 부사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는 부정어 도치가 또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여기 process가 주어고 was하고 influence. 그래서 그 과정은 영향받을 뿐만 아니라 그래서 여기가 이제 동사이기 때문에 수동태가 들어간 거네요. 자, 그 다음 요거는 좀 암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cultural 들어가면 아이디어를 꾸미죠. 문화적인 생각. 근데 based를 그럼 좀 해석하기 그렇잖아. 그래서 문화적으로 기반을 둔 생각. 이렇게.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 전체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고 that절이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는 동사. 그러니까 이거는 과거 시제 동사 자리였어요. 그래서 함정에 빠져서 능수동 문제라고 생각하면 틀립니다.